놀아보자 놀아보자 신명나게 놀아보자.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다들 왔는가?
왔지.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놀아보자 놀아보자 짧은 놈 긴 놈 놀아보자. 놀아보자 놀아보자.
바다와 땅, 땅과 바다 서로 겨루어 서로 배우니 얼씨구 좋다 지화자 좋다.
잘났다 잘났다 내가 잘나.
잘났다 잘났다 내가 잘나.
잘났다 잘났다 내가 더 잘나.
잘났다 잘났다 내가 더 잘나.
내가 더 잘나.
너보다 내가
내가 더
내가 더
내가 더
내가 더 내가 더 내가 더 내가 더 내가 더 잘나고 잘났네.
첫 번 판은 바다판으로 남해 바다에 새 궁궐을 짓고 잔치를 크게 벌이는 용왕이 있었으니.
용왕? 그래, 그 용왕은 먹고 마시고 노는 걸 잘해야 하니까 하면서 보자.
장단 좀 치는 선수가 해야겠는걸?
그렇지. 아, 좋아. 예. 뭐야? 왜 이래? 어이구. 이야.
먹고 노는 잔치판은 연희꾼 광대가 최고지.
그래. 부어라, 마셔라.
와라 마셔라 일단 마셔 와라 마셔라 즐기자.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토끼의 간.
토끼의 간. 네가 가라 갈치야.
내가 가면 남대문 갈치조림.
네가 가라 꽃게야.
내가 가면 밥도둑 간장게장.
네가 가라 조개야.
내가 가면 그대로 조개구이.
네가 가라 올챙이.
내가 가면 이미 개구리가 돼서 올챙이 쪽 생각을 못해.
정녕 나를 살릴 충신이 없단 말인가. 난 이렇게 죽어야 한단 말인가.
죽어야 한단 말인가. 죽어야 한단 말인가.
죽어야 한단 말인가.
나?
그래, 너.
넌 누구?
계약직 별주부 자라.
제가 육지에 다녀오겠습니다.
걸음이 느리고 벼슬이 낮아도
육지에 가는 건 자라뿐.
독이 난 둥근 구는 도리도리 허리 난 늘시 꽁댕이 몇 돈 들랑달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화공님.
육지다!
자, 두 번째 판은 땅판 시작이요.
아우, 땅판이다.
아니, 여차저차 자라가 이 육지 세상에 도착해 보니 이 육지란 세상도 바다 세상처럼 살기가 그리 편치만은 않더라.
토끼의 토 선생을 호랑이의 호 선생이라 불러보는데.
호선생?
호랑이다!
범 내려온다 호랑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호랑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호랑이 내려온다.
장단에 맞춰가지고 춤 잘 추는 꾼이 토끼 하기로 하자. 좋아! 그래, 저 추야 돈다 돌아. 아이고, 얼씨구.
깡총 사뿐사뿐 숲속에서 토끼가 뛰어다닙니다.
저것은 필시 토끼 그 잡채. 토끼야, 코에 물 들어가니까 숭잎으로 콧구멍 잘 틀어 막아야 된다.
친구들, 토끼와 함께 용궁으로 떠나볼까요? 저를 따라해주세요.
친구야.
엉금엉금 까불까불 까불까불 요리조리 요리조리 깡짱깡짱 살고 보자 그래 가자
깡짱깡짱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용궁으로.
도착! 야야야, 나 안 해.
어우, 저놈의 변덕. 꼭 예쁜 것만 하려고 그러더라.
네가 해.
아니 광대가 토끼하면 그럼 용왕은 누가 하나?
그래. 연기의 기본은 발음이지. 발음 대결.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총총이 총총걸음치는 총총씨가 총총이 쌓아올린 총총탑은 총총이 친구 총총수가 총총이 치워버린 총총탑이다.
오, 희극수!
이래서 내가 용왕.
내가 2등이니까 잘하는 거 맞지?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요 맨 앞에 여기, 여기 앞에가 토끼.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저 짝이 자라. <laughs> 그래, 그래. 저 위에가 저 용왕. 그리고 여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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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잊었네. 여기는 저 바다 수문장 가물치.
<laughs> 나 닭도 소도 아니고 망아지요.
망아지 같으면 망아지는 뭘로 해 먹어? 아, 한번 뛰어보거라.
깡짱 깡짱 깡짱.
<laughs> 토끼 맞네. 투투. 아이, 삼바지.
아이.
세상에 이렇게 무거운 토끼가 어디 어디 어딨어?
아이, 춤신.
어?
그 춤신이 저 토끼 계속 해야겠다.
그래.
내가 간 꺼낼 때마다 듣는 노래 뮤직 큐.
토끼의 간 좋다.
자라 만난 날이 때마침 간을 꺼내 달빛 새는 보름. 진작 말했으면 갖고 왔을 텐데 거짓말로 꼬여 간을 그만 깜빡했지 뭐니. 내 똥꼬는 세 개,
세 개.
간 나오는 똥꼬도 있지. 그 똥꼬가 그 똥꼬일까. 나도 몰라 너도 몰라.
더 살 거야 옹헤야. 더 놀 거야 옹헤야. 죽기 싫어 옹헤야.
옹헤야.
아저씨고 저저씨고 아저씨고 저저씨고 아저씨고 옹헤야.
마지막 판은 바다와 땅으로 간 사람판.
마지막 결말에서 결판을 내자.
그래 그래. 수군가는 여러 가지 버전으로 전해져 내려오는데 그 결말이 다 달라.
그렇지.
해피엔딩도 있어. 어? 울고 있는 자라에게 토끼가 다시 돌아와 용왕 살릴 약을 줬대.
용왕 구할 명이야, 자라도 구할 명이야.
기도 구할 명량 세계 표명량 우주 표명량 토끼똥 나가신다.
치여!
똥이야 똥이밥 똥이야 똥이밥 똥이야 똥이밥 똥이야 똥이밥 똥또롱 똥똥똥똥 토끼똥 나가신다.
이야! 치여! 아, 여러분, 아유, 우리 저 재주꾼 중에 오늘 누가 제일로다가 잘 놀았어요? 자, 이름을 말해보셔, 이름.
저마다 생긴 꼴이 다 다르고.
그렇지. 저마다 생긴 꼴이 다 다르고.
쓸모가 다르니 세상 만물이 어우러지는 거지.
얼씨구. 좋다.
자라의 충성,
토끼의 지혜,
용왕의 흥,
1등, 2등이 뭐가 중요해?
서로 다른 재주가 모여 더욱더 재밌어진 이야기 반셋.
저기 모인 우리 모두 다 잘나고 멋진 인생이로다.
가자.
쉬어.
너 잘하는 거 너 하고, 너 잘하는 거 너 하면
잘한다.
노래를 타고 이야기를 풀어보자.
불어보자.
아, 쉬어.